솔직히 지금 조립 갑바가 기억이 안 나거든.
아 맞다. 야 너 그거 그거야. 창 들고 있는 거 방패 들고 있어.
어.
대방패 있잖아.
아, 방패 들고 있었냐?
어 대형 방패. 아 그 창이 그 창 아닌가? 다른 다른 창인가?
글쎄, 그 창이 그 창이 아닐 수도.
이 층, 이 층 밖에네. 걔가 들고 있는 게.
아 그러면 그 대, 대형 방패 맞아.
그 델, 델시아에 있는 기사 있잖아. 걔가 들고 있는 창이잖아.
어 아니 그 뭐냐 거기 무이 무이 앞쪽에 있는 기사 두 마리 쪽에서 말이야.
뭐,
그거 생각나서 한 거였는데.
대왕왕 배라고?
어 무이 앞쪽에 있는 기사는 그거 들고 있...
아, 그때, 아, 잡몹이 드는 거랑 모습, 모습이 좀 이상하거든.
어 어?
이거 봐봐. 좀 다르잖아. 들고 있는 형식이.
인 뭐냐 체형 차이지 체형 차이. 걔는 커다란데
아니, 나 차, 창을 들, 이거 들고 있는 위치가 조금 달라.
걔는 걔, 그 창이 아닌 것 같아. 무이 앞쪽에 있는 애 걔가 뭐였지?
그러니까, 이거를, 아- 얘는 앞으로 하지 않고 하늘로 해. 그 잡몹들은. 거의 차이야.
그런가?
어,
약간 그냥 일반 방패 들어야겠다 너는. 누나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어, 야, 걔 안 나오네?
어.
크레이튼.
그, 그, 그 녀석 안 냈잖아.
뭐
시리스.
걔 해야 나오던가?
어, 걔야 나와.
나 그냥 해가지고.
그런, 나 시리스 헤드도 진짜 안 나온다.
그거는 네가 이미 혓바닥 다쳤던 거 아니야?
어, 로자리아 때문에.
그니까.
아이, 아파라.
아 맞다, 여기 위에 아이템 저거 여기 내려와가지고 올라가.
아이고, 어두워라.
야 근데 너 조릭 있냐? 네 거 있냐?
응? 뭐가?
조릭 갑옷 세트.
그니까 그, 그 뭐, 뭔지 기억이 안 난다고.
아
나한테 어지간한 갑옷은 다 있을 텐데.
그 머리통에 눈깔 네 개 달린 것처럼 생겨먹은 거 없냐?
어, 나 떨어짐. 상자 네가 열어줘라.
여기 옆, 옆으로 살짝 떨어지면 되거든요.
아, 나 떨어져 버렸어.
여기 상자 있어요.
캐리 한번 해볼까, 얘? 될라나?
아, 나도 떨어, 그냥, 그냥 내려가죠. 조심하세요.
아이, 아파라.
제 잠모만 사라졌는데.
치료.
아닌가? 아, 나 맞췄네.
응?
어.
나 방금 왜 안 맞았대요?
누나 이쪽.
응. 뭐하냐?
내가 해보고 싶었어.
짰어. 방금 그것도 스크래치 감인데.
쓸래, 그러면? 약포.
아, 여기는 뛰어도 뛰어, 뛴 것 같지가 않아.
<laughs> 맞아.
불러야겠다.
꾸액, 꾸액.
그냥 불러야겠다. 어, 뭐야, 이게. 누나 여기 한번 찍게 할까?
여기 하트볼? 어, 저기 한번 찍어야 해.
너가 데리고 가라. 나 누나 그냥
얍.
어차피 뭐, 뭐 앞이니까 너도 그냥 안개, 안개까지만 데려다주는 거.
아, 저기 안개까지만 가면 돼요. 저기 하트볼 있거든요.
응.
참 수비가 잘 나오던데.
나, 나 쓸랬는데.
아,
<laughs> No you can!
아쉽군.
야, 나 조링 한번 잡고 올까?
왜?
아, 나 그 갑옷 세트 업어, 뭐냐, 입어갖고 한번 써보고 싶어.
조릭을 잡을까 말까.
내 믿어.
설리번 잡은 다음에 나 조릭 잡을게. 나 그거 가지고 싶어. 그러니까 나 그거 안 샀어.
여기 볼 때마다 도마뱀 참 귀여워.
Well, very then hey.
응?
여기 다리에서 나오는 도마뱀 있잖아. 덥다 큰 거.
안 귀여워. 나 써놨어 누나.
응,
그게 참 귀엽더라고.
어딜 봤어?
Farewell, Ashley.
너 썼어요.
응. 소환할게.
야, 생각보다 이거 창 buff 괜찮다.
어, 나쁘지 않아.
태양의 직관보다 좋은 것 같은데.
그런가?
어.
태양의 직검은 가온에 올라갔다? 그게 구두맨스랑 비슷한 효과 아니야? 좀 하향된 효, 그거?
어, 좀 하향된 그 buff. 이거는 바, 방어 안 오른 대신에 공격력만 오르는 거.
뭐야, 백설이야. 백설이야, 사람을 잡았어.
히. 레알?
네, 갑시다.
오, let's go.
뭐야, 버프가 사라졌어. 아, 일단 내가 나왔어.
뭔 소리야?
뭐야, 나, 나 버프가 사라져 나왔어.
야, 근데 이, 이 창도 생각보다 잠못 잡기 좋다.
진짜
어, 리치가 길어, 이거. 아, 여기 제 있어요, 제.
아, 그 대변 투 하지 마라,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다.
하지 마라.
스베트.
따라하지 마라.
Uh, excuse me, I... I must have dozed off.
집갈 때도 멈춰야지.
그 투구에
It's rather warm in here.
어, 눈깔 네 개 달려있는 것처럼 생겨먹은 투구 한번 찾아봐봐.
Well, well, hasn't it been all too long? It's good to see you.
기.
Oh, I seem to have missed my chance, so I, Siegward of Catarina, offer my deepest
어, 이쪽에 있을 텐데, 그걸 뭐.
눈깔이 네 개 달린다고?
gratitude and a little surprise to go with it.
네 개 달려 먹은 것처럼 생겨먹은 거.
I know I make a fight, even we and to your valor. Long may the sun <laughs> have it and hope that.
그냥 왼쪽 칸에서 한번 스샷 찍어서 한번 보내볼래? 차라리 그게 더 낫겠다.
Oh, well, dear.
아, 어, 없다.
<laughs>
잔다.
안 샀냐?
아?
안 샀냐 너 그거?
안 산 거 같은데?
아, 이런. 나도 주식 잡으러 가야겠다.
가자.
아, 나 잡긴 잡, 잡긴 잡았는데 안 산, 안 산 거 같아.
가자, 얘들아.
그러니까 아, 나도 잡으러 가야겠다. 난 이미 왔지롱. 아.
바보래요. 여기서 활 쏘는 멍청이 있어요.
응.
아!
<laughs> 멍청이 있다고 자기가 죽네.
저는 그런 멍청이한테 맞고 있어요.
어, 이제 발라야지 나도.
여기서, 저기서 활 쏘는 애는 알까? 지 동료가 이렇게 쳐맞고 있다는 걸.
모르겠지?
글쎄다.
이리 와.
나의 치유력은 세계 제일. 아, 강소리 오지네. 어? 야, 니한테 쏜 거 내가 맞았다? 썰지?
나 여기 뒤에 있었는데?
그니까 너, 너한테 쏠려고 방금 던 거 니한테 쐈거든? 그걸 내가 맞았어, 발을. 이거 봐봐라. <laughs> 발끝에 맞았다? 쩐다, 이거.
어디?
<laughs> 뭐야, 그게.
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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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laughs> 발끝에 화살.
나 방금 이
영상을 확인해라, 영상 나중에.
오케이. 야, 나 방금
너 못 본 것 같은데 나중에 영상 봐.
이 화살 맞는 곳이 어디였는 줄 알아?
발끝.
오른쪽 어깨였어. 아니, 내가 내, 내 화면에서 오른쪽 어깨에 있었어.
내 화면에선 팔 중간에 있었는데?
아, 내 화면에서는, 어? 왜 시점이 다 다르, 다르지? 나, 스- 잠깐, 나 이거 스샷 찍어놨는데 올려야 하나?
글쎄다.
몰라. 그 냉기 맞으면 데미지 들어간 거 알지?
아, 이거 스샷 찍은 거 어디서 찾더라? 아저씨, 이거 스샷 위치 어딘 줄 아냐?
스샷?
어.
이게 치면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
보기, 스팀에서 보기 들어가 보면 아래쪽에 스크린샷이라고 있거든. 찾았니?
아, 자, 아, 저기 있네.
빰.
어, 있었어.
뭐해?
아무 때나 이거 막 던지고 있어.
가자.
내가 올린 거 봐봐.
야, 암령 침입했다! 엔피씨다!
우와, 이거.
내가 화살치 올리고.
안녕, 아저씨.
어, 아무도 회복을 건드려질 않아.
아니, 잠깐만, 지금 암령 침입했어. 얘, 얘만 잡자. 어디?
막탄 내 거다.
<laughs>
이거 봤어요? 올리는 거?
아니, 난 팔에 있었는데? 팔꿈치에?
시점의 차이. 어, 이 토끼다, 토끼. 이거 토끼 사육 잡을 때 이거 활 주워 터라, 이거.
저기 위에 올라가. 여기, 여기. 나 뭔데 이렇게 많이 맞았냐?
여기?
아저씨.
여기 왜? 어? <laughs> 어, 안 돼!
야, 열어, 여기. 어, 누나가, 누나가 밟은 다음에 가버렸어.
<laughs> 안 돼! 이리 와.
당신 때문이야.
뭐래.
아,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여기야, 여기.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날 버리고 갔어.
아, 여기 아이템 먹었어? 어, 저 누나 그냥 가자. 멈추당!
<laughs> 받았다.
아, 아쉽다.
다 뚫어, 그냥.
나 혼자 받아먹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왜, 왜 여기 있어?
아, 나 저 아저씨 인기 많으시네.
이, 얘기하는
잘 죽어. 내 이 누나 어디 갔어? 아, 쳤냐? 싸가지 없는 게, 씨. 땡땡. 야, 근데 법왕 설리마 때 번개 많이 달던가?
이게?
글쎄.
들어가지 않나?
아, 용이!
넌 나의 것.
애들 왔네. 큰일 났네. 아이, 아파라.
넌 나의 것. 야, 근데 여기 내려와서 이 누나한테 반지 먹여줄 거야? 아, 근데, 아, 그냥 문을 먼저 열어야지.
일단 저기 문을 먼저 열어야지, 여기를. 무슨 길 가려고, 이 양반은.
터, 내가 터칠 뻔했네.
아,
됐.
일러세요. 여기서 반지는 먹어야죠.
분명히 반칙해야지. 세미나를 포기한다. 안녕, 친구. 내 쪽에 뭐가 있어?
이거 이 회차 넘어야 나오지 않냐?
그럼.
뭐가?
여기 뒤에 와봐, 뒤에 와봐.
여기 뒤에 아이템 있는 거. 뒤에 여기 반지 있는 거.
아이템, 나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 회차 넘어야 한다니까? 이 회차인가 삼 회차 넘어야.
그냥 가자, 일단.
이 회차 때는 없는 게, 어, 정비 안 해?
어, 나 안 해도 되는데? 너는? 해야 돼?
나 마나 좀 많이 썼지.
아니, 나 지금 거의, 거의 그대로라서. 애들 잡아. 오는 거.
오케이, 그럼, 그럼 가자.
올라가. 그냥 안길로 잡아.
버프.
너? 너만
가자.
나 들어갈 때 무기 바꿔야겠다.
아저씨 안녕. 아이 아파라.
왜 페리 그 타이밍 해야 되더라?
아, 맞다.
아이 아파라.
겉버들 때였어, 이걸.
어, 이거, 이거.
아, 아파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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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아파라.
어.
안 돼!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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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왔냐?
아예 안 들어간다는 거.
어, 처음 잡기 때만 그렇고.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왔네.
아이 아파라. 죽였네. 어떻게든.
원래 법원 살리면 약해요.
유 회차에서는 그냥 걔 미쳐 날뛰던데, 데미지가.
맞지만 않으면 호구지. 그지? 그만큼 팍팍 들어가거든, 딜도.
그건 그래. 나 일단 조릭 잡으러 간다. 왜 일각?
아, 야.
야, 얘 손에 네 명이 죽었어.
어? 레알?
아, 저거 레알.
저 서, 서버 어딘데?
한국, 일본. 레알 트루 혼돈이.
와, 저기 뭐 꼭 구십 퍼센트 애들 모여있냐, 저기?
치. 상위 백 퍼센트 애들 모여있는 거 아니야?
상, 상위 구십구 퍼센트 같은데.
안에 사람 있긴 있어? 야, 얘 감자 이상한 데 던져.
아, 감자 던져?
어, 감자 집안에다 던졌는데 이상한 데다
그, 그 받아서 입에다 넣어.
뭐해?
뭐가요?
뭐 좀 죽이고. 아, 근데 우리에게 나오긴 할라나?
그래.
나는? 이 여기 보스 잡아버렸는데.
어, 보스랑 뭐 상관없어.
아, 보스랑 암령이랑 상관이 있어.
아, 암령 말한 거냐?
암령.
암령은 쪽간?
Did what?
어, 안 나와.
Prithee be careful. I don't want to see my work squandered.
주술 아저씨 어디 있더라.
아, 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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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다.
너 조릭 있냐?
흑절 세트.
어, 나 그거 주라. 그래, 한번 하고 와야겠다. 아,
뭐야, 노파 왜 죽어있냐?
네?
그 등껍질 베고 있는 노파.
아,
아, 걔 죽어. 거의 그쯤에 가면.
그 카사스, 거- 카사스 거기서 죽어, 원래.
안
그렇구나.
태양 원일 잡고 난 뒤에 뒤지는 거였나?
Very then take.
아니, 그냥 들어갈 때. 카사스 거기 들어가면 바로 죽어.
그러냐?
그냥 거기 입장하면 죽어버려.
개복치야, 개복치.
어, 개복치, 개복치.
Farewell, Ashmade.
바보야, 바보.
Ah, have.
야, 지능 올려야겠다, 이거 지석.
Grace let I own.
캐릭터 너무 빡대가리라서 힘들다.
Grace let I own.
이 할머니 너무 비싸.
죽여.
그럴까?
안 돼, 죽이지 마. 더 비싸져.
<laughs> 아, 경험담이야?
경험담이야. 나, 나 풀떼기가 오천 원 할 때까지 가봤다니까?
<laughs> 나도 그랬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우리?
아,
해보자. 법왕 설리번 뒤쪽으로 갈게.
응.
야, 어, 법어살이 거기서 우리 좀 놀까?
Ashen one.
안 될걸? 이 누나 안 들어올걸?
어? 회치랑 상관없이 들어오지 않냐?
아니, 우리가 이 누나 레, 레벨이 낮아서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 우리 이 누나랑 하면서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봤잖아, 안녕들.
안으로 론도?
어, 법왕 살리면 뒤편으로 와.
응.
그래, 다 써놨어. 야, 황금 사인이 보일.
시, 신호망자들이 그 여기서 나와야지 않나.
그러니까 원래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재밌는데, 진짜 꿀잼인데.
<laughs>
레알 핵꿀잼 나와야.
물에.
아, 어차피 쓰지도 않는 파티에 너무해야지 그냥.
위에 검은색이 왜 없냐? 위에 검은색이 왜 없냐? 하...